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 이제 선거 다음 날인데 사월 십일일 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로부터 수주를 했다고 한미반도체가 놀라운 공시를 발표를 했죠. 대상 회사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고요. 금액은 이제 TC 본더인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향 스페셜 버전. 요 이름이 이제 타이거거든요. 타이거. 타이거인데 이거 이백이십육억 원어치 공급한다고 규모를 밝혔습니다. 이백이십육억이니까 대략 열 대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납품 기한은 이제 칠월 팔일까지니까 어, 석 달 가까운 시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보면 한때 증권가에서는 꽤 많은 규모를 수주한 게 아니냐 이런 추정도 나돌았는데요. 어, 추가 물량이 있느냐 지금 주가 관건이잖아요. 아침에 공시 나온 다음에는 별로 움직이지 않다가 장중에는 십 퍼센트 정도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한미반도체 주가가 이게 지금 전고점이 십오만 원 초반인데 다시 뚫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추가 물량이 있나 이거죠. 수주가 지금 열 대가 끝이냐? 어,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규모가 생각보다 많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규모를 저도 알 수는 없지만 정황상 이백이십육억이 아니고 어마어마한 규모를 수주를 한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SK하이닉스 항 물량 맞먹는 그런 정도의 어떤 어, 서프라이즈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회사에서는 어, 긍정도 부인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에 이제 물량이 생각보다 많다고 한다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수율이 잡혔다는 이야기냐? 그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수율이 낮은 상태에서 개선은 됐겠죠. 뭘 사용해서 했냐면 타이거 본더를 가지고 해서 수율은 개선이 됐을 것 같은데 SK하이닉스와 같은 고수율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마 어느 정도의 수율이 안정돼서 이제는 물량 공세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러니까 본딩을 계속 찍어내 가지고 전체 물량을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올해 몇천억 정도의 어, 매출이 기대된다 그랬는데요. 방향 전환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방향을 전환했다. 이게 이제 회사 전체의 어떤 전략이기도 하고요. 미국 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완전 방향을 전환해서 SK하이닉스 못지않게 공격 앞으로 이렇게 방향을 전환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어떻게 하냐 이거죠. 전자가 지금 주가가 올라오면서 지금 많은 결점들이 감춰지고 있는데, 전자는 HBM에 대해서 당장 할 것처럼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이 사월 십일일인데요. 아직까지 에이치비엠 쓰리는 전혀 이야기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삼성에서는 HBM three E 이걸 하반기에 뭐 콜을 받고 납품하겠다 큰 소리를 치고 있는 만큼 기다려봐야 된다고 지금 많은 국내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먼저 이렇게 발주를 해버리면 삼성전자가 굉장히 초조해지는 거는 어, 맹약 가능합니다. 어, 삼성전자는 지금 자회사인 세메스로부터, 그러니까 신카와 장비를 세메스에서 마더파이에서 공급하는 것 같은데요. 그 세메스의 본더기를 가지고 지금 괜찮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 사월 십일일 현재 아무것도 대량 납품을 했다, 그리고 성공했다 이런 얘기가 전혀 없죠. 저번에 경계현 사장이 지나가면서 시간이 좀 더 걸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라는 언론 보도는 나왔었습니다. 다섯 번째가 에이에스엠피티하고 베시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 한미가 치고 나오니까 에이에스엠피티가 한때는 한미하고 비슷한 시총이었는데 한국 돈으로 원화로 환산해서 시총이 칠조 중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한미반도체의 시총은 십사조에 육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요. 베시가 지금 원화로 환산했을 때 십칠조 원이거든요. 잘하면 한미반도체가 진짜 베시의 시총을 넘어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능성이 엿보이는데 어, 내부에서는 자신감을 비추고 있으시거든요. 그동안 한미가 뭘 주장했냐면요, chip to chip bonding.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을 적층할 때는 칩 die를 잘라낸 다음에 그거를 요만한 거를 하나씩 하나씩 쌓는 방법이기 때문에 chip to chip bonding이라고 하고요. 베시나 에이에스엠피티가 한 층으로 하는 거는 뭐 chip to wafer 또는 wafer to wafer bonding 이렇게 예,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데 chip to chip bonding에서는 전 세계 그 어떤 회사도 자사를 따라올 수가 없다. 왜냐하면 노하우가 이미 쌓였고 이미 스타트를 해서 수요를 잡아내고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서 우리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어느 국내 애널리스트도 그 말을 믿지를 않았죠. 어, 크게 중요한 의미를 부여를 하지 않았는데 지금 흐름을 보니까 진짜 그 말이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사 말고는 chip to chip bonding을 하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종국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삼성전자도 우리의 어떤 그 고객 영역에 편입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왔는데 그게 진짜 현실화되고 실현이 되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게 chip to chip bonding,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가장 핵심 공정에서 한미의 위상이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야기했던 게 하나하나 실현된다는 점에서 지난 이 년 동안 일군 성과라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놀라운 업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에이에스엠피티하고요, 베시가 한미를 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